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사 절 말씀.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아멘. 요한계시록 우리가 계속 공부를 하고 있는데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육 절도 한번 보겠어요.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이제 예수님 옷이 그렇게 돼 있고 또 이제 성도들 그렇게 옷에 예수님의 그 이름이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디모데 전서 육 장 십오 절도 이렇게 보겠습니다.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다시 십칠 장으로 우리가 가서, 어, 요한계시록 십칠 장은 어, 어떤 내용을 이렇게 나와 있는 내용이냐면 바벨론 음녀에 대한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그렇게 나오면서 그 다음에 이제, 어, 열뿔 짐승, 어, 이런 것도 나오는데요. 이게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독특한 표현들입니다. 이게요. 어, 그들과 이제 싸우는, 어, 어린 양이 있어요. 그 어린 양이 누구냐면 일찍 죽임을 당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어, 어떤 분이냐라고 이제 여기서, 어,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사 절에 나와 있는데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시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어, 그리고 또 그 예수님이 항상 이긴다 이렇게 나와 있고 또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도 같이 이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만주, 만주의 주요 만왕의 왕이다. 그래서 만왕이라고 하는 게 뭐고 거기에 왕이라는 게 이제 어린 양 예수님이라고 했으니까 그 만왕이 뭐냐면 바로 여러분과 저를 만왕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모든 사람을 만왕, 모든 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가 왕이죠. 어, 이제 뭐 나라의 대통령이 왕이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왕은, 어, 그런 의미도 되죠. 이제 각 나라마다 왕이 있으니까, 뭐 대통령들이 있으니까 아마 그렇게 그런 대통령들 중에서 최고 대통령 왕, 어, 그분이 이제 예수님이다 이렇게, 어, 표현하려고, 어, 그렇게 썼을 수 있는데, 어, 실질적으로 성경적으로 보면 각자 우리 개인들이 다 왕이에요. 내가 왕이죠. 그죠? 여러분도 자기가 왕이죠. 뭐 누가 뭐라고 해도 자기가 왕이잖아요. 그죠?
자기가 최고, 어? 자기가 최고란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다 여기 앉아 있잖아요. 왕이라는 사람이 여기 온 세계에 다 있다고 해요. 다 왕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 왕 중에서 진짜 왕이 누구냐? 이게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이다. 이제 그런 얘기고요. 만주 그러면 주인이에요. 자기가 주인이죠. 사실 누가 주인이겠어요? 자기 맘대로 하지. 사실, 사실 사람들 다 사는 게 다 자기 맘대로 살거든요. 자기가 주인이야. 그러니까 만주의, 그러니까 그 주인이 이제 뭐, 어, 종이, 종을 다스리는 주인 이렇게도 되지만, 어, 사실 뭐 대통령 뭐 또는 뭐 장관 뭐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죠. 그런 것들 중에서 진짜 대통령이 이제 예수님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그 만왕의 왕도 예수님이고, 만주, 주가 이제 우리, 우리, 나, 내가 다 주인이니까 자기들이 다 주인이에요. 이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러니까 만주의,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의 주인, 주인, 다 주인인데, 이 모든 사람들이 다 자기가 주인이라고 그러는데, 거기서 진짜 주인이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이다. 그 얘기를 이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만왕의 왕, 만주의 주, 진리의 말씀이신 그 왕이 이기시리로다, 이게 돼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 그 누구를 어, 섬기느냐면 사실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가 섬기잖아요. 그러니까 왜 예수님 섬기니까 예수님은 어떤 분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만왕의 왕이에요. 만주의 주예요. 그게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이라고요. 그러니까 그가 승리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예수님을 따라가니까 우리는 반드시 어, 결국 승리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결국 승리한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우리가 싸워서 승리하는 거예요? 뭐 어떻게 싸워서 어떻게 승리하겠어요, 여러분? 뭐 보니까 교회도 그렇고 다른 사람들도 그렇고 어, 이렇게 교회를 욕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요즘에요. <laughs> 요즘 교회를 욕하는 사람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면 교회 욕한다고 교회 사람들이 나가서 막 싸워야 되겠어요? 그렇지 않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욕 얻어먹는 게 그게 이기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이런 말이 있잖아요. 옛날 말에 이런 말 있잖아요. 지는 게 <laughs> 이기는 거야. 그런 말 하는 게 있죠, 그죠? 그러니까 성경적인 그런 그 이김이라고 하는 건 말이에요. 지는 걸 이기는 거라고 그래요. 여러분, 남편과 아내가 싸워요, 둘이. 그러면 누가 이긴 거예요? 누가 이겨요? 지는 게 이긴 거예요. <laughs> 진 사람이 이긴 거예요. 둘이 싸우면 막 그냥 어떻게든지 이기려고 그러죠, 여러분. 이게 둘이, 남편과 아내가 둘이 싸운다고 이기려고, 어떻게든지 이기려고 그런다고 말이에요. 그러면 나중에 다 싸움이 끝났어. 이제 자기의 주장대로 다 됐고, 자기가 막 이겨서 막 욕지거리를 하든지, 하여튼 막 승질을 부리든지, 뭘 때려 부시든지, 하여튼 자기가 이겼다고 생각하고 다 싸움이 끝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뭔가 마음이 허전해. 마음이 뭔가, 아, 이상해.
예, 괜히 기분 나쁘고, 이, 그래요, 네가 이겼어, 네가 이겼다고 그래요. 그럼 막 승질이 막 이상하게 승질 내는 사람한테 저쪽 사람이 네가 이겼다고 그래요. 그러면 승질 막 내다가 자기 이겼다 그러니까 이제 일단 싸움은 끝나야 되잖아요. 싸움은 끝났는데 이상하게 기분이 안 좋아. 그죠? 예, 그러니까 이긴 게 이긴 게 아니더라는 거지. 이긴 게 이긴 게 아니더라는 거지. 근데, 근데 싸움이 있었는데 참고 견디고 좀 힘들지만 그래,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가 져줄 거야. 그리고 내가 참을 거야. 이렇게 하고서 싸움이 끝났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마음이 어때요? 막 괴로워요? 아니면 마음이 뿌듯해요? 아, 내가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서 내가 이렇게 살았으니까 그래도 아, 주님 안에서 내가 기쁘다. 이런 마음이 들죠? 그게 이긴 거지 더. 그게 이긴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이렇게 다 사셨거든요. 이 땅에 삼십삼 년 반을 사셨는데 삼십 년 동안에는 이제 일반 사람들과 같이 사시고 삼 년 반 동안 하나님의 일을 하셨어요. 그때 사람들이 그렇게 반대를 했어요. 예수님을 그렇게 반대했어요. 예수님이 뭐 나쁜 짓 한 거 아니거든요. 여러분, 어, 뭐 일부 어, 교회나 일부 어떤 목회자들이 뭐 욕심을 가져서 그럴, 그럴 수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교회마다 다 욕심을 가지겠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교회가 그래도 착한 일 많이 합니다. 교회가요. 이 세상에서 착한 일로 따지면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교회가 하는 거예요. 어려운 사람 도와주고 어려운 사람 이렇게 돌봐주고 하는 게 교회가 거의 다 해요. 그런데 욕은 엄청 얻어먹어요. 무슨 욕을 하려면 다 교회를 욕해. 그러니까 예수님도 그 당시에 사시는 동안에 예수님이 다 병든 자들도 고쳐주고 죽은 자도 살려주고, 어? 빵도 먹여주고 다 했거든요. 그렇게 착한 일을 많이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렇게 예수님을 잡아먹으려고 그래 자꾸. 그래서 예수님을 결국 어떻게 했어요? 죽였어요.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어요. 예수님을. 그렇게 착하신 분도 아무 나쁜 일 안 했는데도 사람들은 그렇게 미워하고 죽이더라 이거예요. 자, 예수님의 제자 시대 때는 어땠다고요? 예수님의 제자 시대 때도 제자들이 그렇게 뭐 돌아다니면서 나쁜 일 했겠어요? 아니에요. 그들이 헌금을 모아서 가난한 사람 도와주고요. 이 성경에도 보니까 나와 있어요. 가난한 사람 도와주고, 그리고 그들은 나가서 전도했어요. 예수님 믿으라고. 그러면 아니 믿기 싫으면 안 믿으면 될 거 아니에요. <laughs> 믿기 싫으면 안 믿으면 되죠. 근데 이상하게 안 믿으면 그만인데 말이에요. 네, 자유가 있으니까 믿든지 안 믿든지 맘대로잖아요. 자유가 있잖아. 근데 안 믿으면 되는데 이상하게 그 사람들이 미워하더라는 거지. 예수님 믿으라고 교회 다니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을 미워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 시대에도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죽임을 당했어요.
그, 그게 이상하잖아요. 예수님을 믿는다, 교회를 다닌다 그러면 세상 사람들에 의해서 미움을 당했어요, 희한하게. 근데 지금도 가만히 보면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미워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한 뭐 십 년, 이십 년 전만 해도요, 이런 일이 많지 않았어요. 십 년, 이십 년 전만 해도 여러분 알, 알듯이 교회 그렇게 미워하는 사람 많지 않았거든요. 교회 잘한다 그러고 교회 착하다 그러고 이렇게 많이 했는데, 아 지금 십 년 정도 후에 지금 보니까요, 지금은 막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을 굉장히 미워해요. 이게 다 뭔가 잘못된 그 소식들이 전해져서 그런 것 같아요. 사람들이 교회가 분명히 착한 일도 많이 하는데 그런 얘기들은 안 해. 그리고 조금 나쁜 거 하면은 그냥 그걸 갖다 크게 막 나쁘다, 교회가 엄청 나쁘다고 막 얘기를 해놓으니까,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나쁜 짓만 하고, 하고 있는 건 줄 알아요. 교회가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 때도 그랬고 제자 시대 때도 그랬고 그 이후에 로마 시대 때도 그랬고 중세 때 그, 그 카톨릭의 그 중심일 때 그 중세 때도 그랬고요. 항상 교회는 핍박을 당했어요. 이슬람 정권 하에서도 그렇고 공산 정권 하에서도 그렇습니다. 꼭 교회를 미워해요. 그래서 교회를 그렇게 불태워버리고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을 때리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죽이고 이럽니다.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공산권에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슬람권에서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를 미워하는 사람들을 보면 특징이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 어떤 사람 특징이 어떠냐 보니까 이슬람 사상을 가진 사람들 특징을 보니까, 그리고 공산, 공산당 사상을 가진 사람들이 미워하더라는 거예요, 교회를. 그거는 예전부터 그랬어요. 공산당이 생길 때, 이슬람이 생길 때부터 이미 기독교를 미워하는 것으로 준비해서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공산당이 있는 나라들을 가보면 여러분, 교회를 자꾸 없애버립니다. 교회를 없애버려요. 희한하죠. 교회가 많을수록 사실 선한 일들도 많이 합니다. 교회가 많을수록 사회가 그래도 밝아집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교회를 자꾸 없애려고 이슬람권이나 공산권이나 그렇게 하고 있죠. 그리고 초대교회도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였죠. 예수님까지도 죽였어요. 예수님 죽일 때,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실 때 뭐라고 얘기했어요? 테텔레스타이 그랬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다 이루었다 그랬어요. 다 빚을 갚았다. 너희들이 하도 죄인이라 내가 왔는데 너희들 죄의 빚을 내가 다 갚았다. 그래서 죄의, 너희들 죄인들에 의하여 내가 죽임을 당한다 그래.
죽임을 당한다. 그래서 예수님이 죽임을 당하면서 모든 것은 다 완성했다. 이렇게 창조가 다 끝났다. 이제는 너희들의 창조를, 너희를 창조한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한 것이 내가 죽음으로써 너희들 다시 하나님의 형상대로 회복이 되었다. 다 이제 안식이 찾아왔다. 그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뭘 믿는 거냐면 예수의 십자가, 예수가 나를 위해 죽으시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 부활하셨다고 하는 사실을 믿음으로 우리의 모든 죄는 사라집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뭐 착한 일 한다고 천국 가고 뭐 그런 게 아니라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한 것을 믿음으로 천국에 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 믿음으로 천국 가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과 하나 되는 거죠. 믿는다는 게 하나 돼서 천국 가는 거예요. 그렇게 어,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실 때는 사람들이 잡아 죽였죠. 죽일 때 죽이는 사람이 있었고 죽임당한 사람이 있어요. 죽이는 사람과 죽임당한, 죽임당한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죽임당한. 그리고 죽이는 사람이 누구였어요? 거기 바리새인들이나 유대인들이나 뭐, 뭐, 그 이스라엘 사람들, 거기에 이제 로마 군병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제사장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였다고요. 그러니까 주, 죽을 때, 누가 죽을 때는 죽이는 사람이 꼭 같이 있는 거예요. 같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이는 사람이 되면은 강도인 거고, 죽는 사람이 의인인 거예요. 그러니까 죽는 사람은 천국 가는 거고, 죽이는 사람은 지옥 가는 거예요. 간단하죠? 그러면 여러분, 싸워서, 싸워서 지는 사람이 어디 가겠어요? <laughs> 천국 가는 거야. <laughs> 싸워서 이기는 사람 어디로 가? <laughs> 그 사람이 천국 가기 어려워요. 그러니까 싸우, 누구랑 싸우거들랑 꼭 지려고 해보세요. 네? 지려고. 지려고 노력하셔. 그런, 그 어려운 거 아니에요. 지려고 노력하는 거 어려운 거 아니야. 제가 이 탁구 좀 치거든요. 탁구 이렇게. 탁구를 치는데 목사님 친구들하고 이렇게 만나고 또 다른 어떤 사람들 이렇게 만나서 탁구를 이렇게 치면요. 옛날에 치면은 저는 이걸 져요. 일부러. 제가 이길 수 있어도 그냥 져줍니다. 왜 져주냐면 어, 그 사람 기분 좋게 하려고. 그 사람 기분 좋게 하려고 그냥 져줘요. 그러면 나는 어때, 어때요? 기분이 나쁠까요? 져줬으니까? 아니죠. 내가 져준 거죠. 그러니까 기분 더 좋아요. 아, 저 사람이 기뻐하니까. 이제 이겨가지고 막 기뻐하잖아요. 아, 이겼다! 막 이러잖아요. 기뻐하죠. 그럼 나도 기뻐요. 여러분, 아버지하고 아들이, 아들 어린 아이, 어린 딸하고 어린 아들하고 어린 딸하고 이렇게 아버지하고 싸우면, 에? 씨름하면 누가 항상 져요.
누가 백 번, 백 번 싸우면 백 번 다 져. 누가 져요? 아버지가 지는 거야. <laughs> 아버지가 지는 거야. 아들하고 싸우, 이게 씨름하면 딸하고 딸 금방 나서 얼마 안 됐는데 그 싸움, 그 저기 씨름하는데 아버지가 그, 그 딸을 갖다 몇 씨름이면 되겠어요? 안 되지? 그, 그, 에? 꼭 이겨야 되겠어, 거기서? 아니지? 막 씨름하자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막, 어? 아, 이제 비슷하게 하, 하는 것 좀 해야 돼. 그, 그 또 이 애가 막 힘 좀 쓰게. 그래서 비슷하게 이렇게 막 해야 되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다가 말이야, 자기가 펄렁 넘어져. 자기가 혼자 넘어지면서 아이고 네가 이겼네 막 그러면서 아이고 우리 아들이 최고야, 우리 딸이 최고야 이런단 말이에요. 자, 아빠가 자기가 벌렁 넘어졌으니까 기분 나쁠까? 아니지. 기분 좋단 말이에요. 져, 져, 져줬잖아. 우리 아들이 딸이 이겼잖아. 그죠? 그러니까 져줬으니까 기분 좋단 말이야. 아이, 그, 그렇게 어릴 때부터 애기 나서 얼, 얼, 얼마 안 돼서 어릴 때도 그렇게 씨름해가지고 아버지가 막 져주고 넘어지고 막 이러면서 기분 좋아서 아, 우리 아들이 최고야, 우리 딸이 최고야 그러면서도 그렇게 기분 좋았는데 말이에요. 왜 남편과 아내가 둘이 싸우면 꼭 이기려고 그래, 자기가? <laughs> 자기가 져주면 더 재밌잖아. 자기가 져주면 그게 이기는 거라니까. 예, 그게 아들하고 아버지하고 둘이 씨름하면요, 반드시 아버지가 지게 돼 있어요. 왜 지게 되냐면 아들은 질, 지어, 자기가 져줘야지, 아빠한테 져줘야지 하는 그런 마음이 없어요. 없는 게 아니라 그런 건 마음을 못 가져요. 그 정도 수준이 안 된단 말이에요. 아들이나 딸이 어린데 아버지하고 씨름해서 내가 져줘야지, 그래 아버지가 기뻐할 거야. <laughs> 그러면서 넘어지는 애가 어딨어요. 그런 생각을 아예 못한다고. 그러면 부부가 둘이 싸워. 그럼 둘이 싸우면 자, 둘 중에 누구 하나는 이기고 누구 하나는 져야 되는데, 그러면 누구 하나는 이기고 누구 하나는 져는데 내가 져줘야지 하는 사람이 어른이요, 아니면 내가 꼭 이겨야지 하는 사람이 어른이요? <laughs> 잘 생각해봐요. <laughs> 둘 중에 누구, 여러분 어른처럼 살아야 되겠어, 애들처럼 살아야 되겠어? 예? 생각해봐요. 자, 어른처럼 자기가 져주는 거야. 그러면 그게 이기는 거야. 그러면서 무슨 생각을 하냐면, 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면서 자기가 피를 흘려 자기가 죽임당하면서 이 인류를 구원한 것이 그게 곧 승리였구나. 그게 이기는 거였구나. 이거를 깨달으시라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꼭 자기가 이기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건 진 거예요. 그건 진 거야. 그건 어린애야, 어린애. 그러니까 그 나이 먹어가면서 승질 부리지 마시고 <laughs> 여러분 승질 부리지 마. 에? 부드럽게. 항상 말할 때는 어떻게 말하냐면 부드럽게 말하면 돼요. 그러면 싸움 안 일어나요.
예, 애들도요, 사춘기 때 청소년들도요, 뭔 얘기할 때 누가 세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기분 나쁜 거야. 음, 애들도 기분 나쁜 거예요. 그러니까 부드럽게, 애들이든 어른이든 무조건 부드럽게 얘기하면 돼요. 부드럽게. 그러면 싸움 안 일어나. 해보셔요. 해보셔요. 근데 어, 목사님, 제가요, 우리 남편한테 내가 부드럽게 얘기했거든요. 근데 승질을 더 내. 그 막 뭐 때려 부시고 막 승질 내. 이런 사람 있으면 꼭 저한테 와서 얘기해 보세요. 제가 큰 상금을 드릴게요. 진짜 큰 상금을 드릴 테니까. 예? 그, 그, 거기 그 사람 승질 낸 그 이상의 상금을 내가 드릴게. 그럴 사람 없어요. 절대 부드럽게 얘기하면 싸움이 안 일어납니다, 여러분. 저도 다 해봤어요. 해봤는데 옛날에 제가 엄청 급해가지고 승질도 많이 나고 그랬거든요. 옛날에, 옛날에요, 그건 진짜. 근데 엄청 승질이 급해가지고 막 급하게 말하고 막 세게 얘기하고 승질 내고 그러니까요, 더 승질 나. 인생이 더 승질 나더라고요. <laughs> 그런데 부드럽게 얘기하기를 시작했거든요. 부드럽게 얘기하기를 시작했어. 음, 언제 시작했나 몰라. 하도 오래돼서. 그래서 부드럽게 얘기하기를 시작해서 계속 부드럽게만 얘기해요. 그러니까 싸움이 안 일어나. 싸움이 안 일어나요. 항상 부드럽게 얘기하니까 저쪽에서도 나한테 부드럽게 얘기할 수, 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부드럽게 얘기하니까 상대방도 부드럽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싸움이 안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해보셔요. 꼭 부드럽게 얘기해보라. 그렇게. 자, 세게 얘기하면 부딪히게 된다. 근데 어떤 게 꼭 이기는 거다? 지는 게 이기는 거다. 이기는 게 지는 거다. 그게 성경의 원리예요. 세상에서는 안 그러죠. 세상에서는 이기는 게 이기는 거죠. 예? 세상에서는 이기는 게 이기는 거고 지는 게 지는 거죠. 예, 근데 교회는 안 그래요. 교회는, 교회는 이기면 너 진 거야. 예, 너 지면 그게 이긴 거야. 이렇게 교회는 완전히 반대예요. 교회는 실제로 예수님이 그런 삶을 사시다가 가셨어요. 그래서 살고자 하는 자는 어떻게 된다 그래요? 죽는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살고자 하는 자는 죽는다. 죽고자 하는 자는 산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살고자 하는 자는 죽고 죽고자 하는 자는 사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요, 어, 주님 말씀대로 생각해 보면 주님이, 아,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시기 때문에 반드시 이기신다 그랬는데, 그 이긴다는 것이 여러분, 교회가 막 어디 가서 막 윽박질러 가지고 교회가 막 승리한다, 이긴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고요. 성경에 말하는 건 그런 의미가 아니고 예수님은 날마다 그걸 승리하신다라고 할 때 그 승리는 죽음을 말하는 것이라 이 말이에요. 예수님의 그 죽음으로써 부활하셔서 승리하신다는 얘기지. 그죠? 자기가 죽으니까 하나님이 부활시키잖아요. 나는 우리는 그러니까 죽기만 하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실 거란 말이에요. 그게 승리라고요. 우리는 죽으려고 그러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신다고. 그러면 그게 승리한 거죠. 예, 그리고 딴 사람들은, 딴 사람들 보고 우리가 영 머저리같이 사는 것처럼 막 누가 보면 좀 팔등신처럼 사는 것 같이 그렇게 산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 그렇게 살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다 모든 사람이 다 죽었는데 그 사람이 천국에 싹 올라가 봐요. 그럼 사람들이 와, 저 사람 저거 여기서 무슨 머저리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천국 갈 사람이었구나. 그렇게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 모두 다 천국 가셔야지. 그러니까 예수 믿고 나는 이 땅에 지는 자가 되리라. 그러면 하늘나라에서 볼 때는 네가 승리한 자다, 네가 이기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신다 그 말입니다. 부드럽게 말씀 말하시고 그리고 아 지는 그런 연습을 자꾸 하시라 그 말이에요. 그러면 주님이 보실 때는 네가 승리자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부드럽게 얘기한다고 하는 건 이 부드럽게 얘기하는 거를 부드럽게 이게 말하는 게 말이에요. 말이, 말이 뭐냐면 말씀이에요. 말이 말씀. 그래서 말은 말씀이고 말씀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말할 때, 여러분이 말할 때 뭐가 나가는 거라고? 하나님이 나가는 거라고. 하나님이 나가야 되는데 이걸 갖다가 하나님을 잘 내보내야지. 부드럽게 이걸 잘 싸가지고 말이에요. 이걸 말을 하나님을 잘 이렇게 싸서 이렇게 내보내야 되는데 아이 세상에 이 하나님을 갖다가 아, 아, 이 부드럽게 안 내보내고 막 그냥 막 그냥 세게 막 얘기해가지고 그냥 막 싸우려고 이렇게 해서 얘기를 말을 했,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게 하나님이 나간 게 아니라 뭐가 나간 거야? 사탄이 나간 거야. 사탄이 나간 거야. 그러니까 말이 말씀인데 말 하나를 그래서 조심하라 그러는 거예요. 말 하나를 조심하라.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고 해서 말 다 잘하는 거 아니에요. 그것도 계속 말하는 거를 연습해야 돼. 그거, 그거 사람이 자, 하나님 성령 받았다고 교회 다녔다고 말 계속 끝까지 잘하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계속 해버릇해야 돼. 말을. 말을 잘 부드럽게 좋은 말을 자꾸 해버릇해야 돼. 그, 그 좋은 말을 어떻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냐면 그냥 내가 좋은 말 좀 몇 번 해주자 그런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하면 이 말을 담아서 하나님을 전달할까 이거야. 하나님이 말씀이니까 그 하나님을 내가 잘 전달해 줘야지, 이렇게 돼야지. 그게 좋은 말이라니까요.
자꾸 막 세게 말하고 승질내는 말하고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사탄이 나가는 거예요. 이게, 이게 하나님이 찢어져. 하나님 말씀이라는 말씀이라는 하나님이 찢어져. 사탄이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도 그걸 받을 때 기분이 안 좋죠. 그죠? 그러니까 부부들 간에 꼭 얘기할 때 항상 부드럽게 얘기해라. 당신의 말이 하나님이 나가는지 사탄이 나가는지를 잘 보아라. 자기를 돌아보고 그 하나님이 나갈 수 있도록 이 하나님이라는 말을 잘 보존시켜서 이 말을 잘 금그릇에 담아서 내보내라. 이렇게 남편에게, 아내에게 그렇게 내보내야 된다. 그래서 부드럽게 말하기 시작해라, 이 말이에요. 지금 제가 이기는 게 뭔지 지는 게 뭔지를 가르쳐 드렸어요. 뭐가 이기는 거라고요? 지는 게 이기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기는 건 지는 거라고. 자, 어떻게 얘기하면 절대 안 싸우게 된다고? 부드럽게 얘기하면 절대 안 싸우게 된다고요. <laughs> 그래서 살고자 하는 자는 죽는다, 죽고자 하는 자는 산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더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항상 이기셔. 그래서 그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들도 반드시 이긴다. 자, 어떻게 할 때 이기는 거라고요? 십자가 지는 마음으로 갈 때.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마음으로 갈 때 그게 반드시 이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성경적인 이김이라는 거예요. 예, 주님이 이기신다 그랬죠? 우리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들도 이긴다 그랬죠? 그럼 우리들도 십자가 지는 마음을 가져야 이기는 것이다. 그게 우리들에게 오는 승리다. 이런 얘기예요.